자, 여러분 유월 이십구일 첼루키 탄신일 이적시장 요약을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오피셜로는 카일 워커가 에이씨 밀란 임대 종료가 됨으로써 맨시티로 복귀를 했고, 그리고 무코코가 오백만 유로에 코펜하겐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사실상 바르다지를 대체하게 됐고, 하고 이제 포그바가 얼마 만에 복귀지 이번에? 이 년 만에 프로 생활을 다시 정식적으로 시작할 수 있는 자격을 얻어가지고 에프에이로 이적을 했는데, 사인을 하면서 엄청 울었거든요. 얘가 서글퍼가지고. 어쨌든 그거 보면 되게 이제 좀 마음이 짠한데, 계약기간 이 년이고요. 등번호 팔 번 달고 뜁니다. 그리고 오늘 히위고 중에서 일단은 뭐 리치 밀란 가는 거 이천오백만 유로, 뭐 리켈메 베티스 가는 거 천팔백만 유로 다 족가시고, 네, 기튼스 첼시 드디어 떴습니다. 풀옵션이 가동이 되어야만 천억 풀마단에 들어갈 수 있는 액수가 딱 나오는데, 오늘 새벽에 호킨스가 독점적으로 이제 구단간 합의를 처음으로 마쳤고요. 그리고 로마노가 곧바로 후속 기사로 올리게 됐고, 그리고 킨셀라의 정보에 의하면은 칠월 삼일까지 새로운 선수를 등록할 수는 있지만 클럽 월드컵 규정상 이미 한번 뛰었던 선수는 다시 뛸 수가 없기 때문에 기튼스는 토너먼트에서 등록을 못하고요. 그래서 뛸 수가 없고, 플레텐버그 피셜로 이제 가장 빨리 기튼스의 이적료가 추정이 됐는데 육천오백만 유로. 여기서 좀 반가운 이슈가 있긴 합니다. 기튼스는 바이언에 갈 일이 없었다. 왜냐면 첼시만을 원했기 때문에 애초부터 몇 주 전부터 첼시행을 이미 선수가 본인이 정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을 번복할 마음조차 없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바이언에게는 이제 기회조차 없었다라는 워딩이 원문에 써 있습니다. 플레텐버그 이 트윗에 보시면 약간 뽕차긴 합니다. 네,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첼시가 지금 주시하고 있는 게 주앙 페드루가 이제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뉴캐슬하고 경쟁이 매우 치열해요. 그래서 벤 제이콥스 기사로는 뭐 리버풀도 주앙 페드루를 노린다고 하긴 했지만, 근데 사실 열정 자체가 뉴캐슬하고 첼시가 너무 앞서 있고 적극적인 게 첼시랑 뉴캐슬이라서 이 둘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업데이트된 내용으로는 키스다운이라고 뉴캐슬 일 티어가 있는데요. 사실상 영 티어, 뉴캐슬 대장 기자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브라이튼은 뉴캐슬이 제안 사천오백만 파운드 플러스 오백만 파운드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흔히들 알고 있는 액수가 오천만 파운드였어요. 원래 주앙 페드루 액수 자체가. 그거를 거절했다고 해서 저한테는 나름대로 조금 놀라는 사건인데, 그리고 사이먼 존슨이 뉴캐슬과 첼시가 동시에 노리고 있다는 걸 인정했고요. 부르고스라는 이제 남미 일 티어, 아르헨티나 쪽 일 티어가 말하기로는 브라이튼은 지금 페드루에 대해서 첼시의 제안조차도 거절을 했고요. 첼시의 제안은 오천만 파운드였습니다. 키스다우니의 트윗에 나왔던 뉴캐슬의 제안 액수랑 동일하죠. 둘 다 거절을 했고, 요구 가격에 관해서는 육천만 파운드를 부르고 있는 중이라고 해요. 생각보다 조금 가격이 오르긴 했는데 지금 첼시가 은쿤쿠를 내보낼 시에는 데려올 수 있는 최적의 옵션이고, 그리고 아마 페드루를 데려오게 된다 하더라도 은쿤쿠를 내보내고 나서 데려오게 되지 않을까. 아마 그래서 저는 이거 이적 타이밍을 페드루가 온다고 하더라도 클럽 월드컵 이후가 될 것 같다는 느낌? 근데 일단 여기서 또 스테인버그 기사로는 지금은 페드루가 뉴캐슬보다는 첼시 이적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포섭 자체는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번에 첼시가 이적 시장에서의 서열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간 것 같아가지고 이건 좀 보기 좋은 것 같고, 다시 뉴캐슬로 돌아가서 뉴캐슬 지난번에 그 일억 이천만 파운드를 삼분할해가지고 트래포드랑 주앙 페드루랑 엘랑가 이 세 명을 타겟팅한다고 했는데 세 개 다 까였잖아요. 거기서 이번에 트래포드를 이천오백만 파운드에서 이백만 파운드 더 얹어가지고 이천칠백만 파운드에 오퍼를 했는데 거절당했고요. 벤 제이콥스 트윗으로는 번리가 삼천오백만 파운드를 부른다고 합니다. 아까 얘기가 사우디 소식통을 통해서 나왔었는데 벤 제이콥스 말로는 알나스르가 루이스 디아스한테 팔천오백만 유로를 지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에 대한 차선책으로는 미토마하고 마르티넬리하고 제이든 산초 그리고 가르나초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르나초 같은 경우에는 피엘에 남는 걸 워낙 선호하고 있고, 산초는 전에 나왔던 것처럼 오 대 리그에 남는 걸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현실성이 많이 없어 보이고, 근데 마르티넬리 또한 아스날이 팔라는 스탠스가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저것도 힘들 것 같고요. 어쨌든 알나스르는 루디한테 많이 진심인데 아까 사우디 소식통에서 뜬 소식으로는 일억 유로까지 지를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었거든요. 이거는 좀 개소리 같고 네, 넘어가고요. 토트넘이 지금 소식이 진짜 안 뜨고 있는데 멜로가 전에 그 얘기를 했었죠. 토트넘 현금 없다. 정확히는 재정 위험하다. 할부금에 의해서 지불해야 될 채무가 좀 있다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적극적으로 big signing에 도전할 수가 없는 상태라고 말을 했는데, 근데 피오라 그래서 폴 오키프 토트넘 이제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소식통이 말하기로는 토트넘 일월에도 게이 칠천만 파운드 지르려고 했던 팀이다. 그럴 리가 없다라는 뉘앙스로 부정을 했지만 지금 상황 자체는 멜로가 말하는 대로 흘러가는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bid 자체를 스테인 피셜로 말했을 때 은베모 자체를 아예 시도를 안 했다고 하니까 bid 시도조차 안 했다는 걸 보면은 어, 이 거금에 관해서 쓰는 걸 좀 꺼려하고 있나라는 추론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멜로의 말이 맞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그 고요한 토트넘의 이적 시장 흐름 속에서 톰 콜로모세라고 토트넘의 옛날 대장 기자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제이콥 램지를 주시 중이라고 하고요. 사천만 파운드를 지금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만 아마 더 비싸지 않을까. 왜냐면 제이콥 램지는 아스톤 빌라의 team-grown 옵션이기 때문에 더 비쌀 수밖에 없겠죠. 안 그래도 또 포지션 같은 경우에도 레프트 윙이고 확실히 희소성이 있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그런 선수라 가지고 아마 더 비쌀 것으로 예상이 되고, 라리가로 넘어가서 스포르트 테어슈테겐 구단 측의 연봉 전액 보상 후 계약 해지 요청. 저 기사가 좀 공론화가 되고 나서 약간 여론이 뭔가 예전에는 아 바르샤 팬들이 테어슈테겐을 욕하는 이유가 있겠구나 이걸 다 공감하는 편이었는데 저걸 보니까 테어슈테겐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빡쳤는지가 다 나오거든요. 간략하게 말했을 때는 일단은 뭐 징징거린 거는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도 별로 좋게 보이진 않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테어슈테겐에게 미래의 프로젝트에 관해서 설명을 아예 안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약간 테어슈테겐은 그걸 그렇게 인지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본인의 이미지를 안 좋게 만들려고 구단 쪽에서 언플하고 있다라고 약간 조작된 뭐 그런 증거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불화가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테어슈테겐이 그냥 상호계 합의 해지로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긴 했겠다만 어떤 방향성에서는 근데 그런 건 아예 배제가 됐다고 하고요. 테어슈테겐은 나갈 거면 자기로 다음 시즌에 나가거나 아니면 지금 그냥 다음 시즌까지 받을 수 있는 연봉 다 줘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저거는 일단은 테어슈테겐 입장에서만 쓴 기사기 때문에 중립적인 입장을 아직까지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메디나, 우리의 갤러거 친구, 그리고 데폴, 리누, 몰리나까지 싹 다 괜찮은 제의가 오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갤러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시메오네 시스템에서 그렇게 적응을 잘했다고 보여지긴 힘들고, 데폴은 알레띠의 너무나도 소중한 core depth의 선수긴 하지만 근데 계약이 일 년 남았는데 재계약에 관해서 이제 진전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매각을 고려하고 있는 것 같고요. 리누는 욕을 엄청 먹는 기량을 보여주고 있고, 몰리나 같은 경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판매 가능이라고 하고 하고 이제 이탈리아로 넘어가서 아그레스티, 더글라스 루이스가 이제 이번 시즌에 못했던 거는 보통 신체적인 결함 때문에 그래서 많이 못했다고 하는데, 근데 이번 시즌에 새로운 체제, 투토로의 체제에서도 지금 적응을 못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더글라스 루이스가 이제 구단 내에서 취급받는 형태는 이적 예정 선수. 그리고 아마 행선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엘로 가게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고요. 아그레스티는 참고로 이제 유벤투스의 대장 기자입니다. 비티엘로 밀란 영티어죠. 네, 밀란은 지금 공격수에도 빅 샷을 노리고 있다. 생각보다 밀란이 지금 공격수에다 돈을 되게 많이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천에서 오천만 유로 사이를 쓸 각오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제 얘기로는 뭐 요케레스도 후보군에 올랐다고는 하지만 현실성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사천에서 오천만 유로를 못 사잖아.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은 준수한 공격수를 한 명 데려올 것 같긴 한데 누가 될지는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밀란이 지금 또 모라타를 코모 천구백칠에다가 넘기려고 하니까 뭐 생각보다 현실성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마침 또 영티어한테 뜬 내용이기도 하고. 그리고 독일로 넘어갈게요. 키커 슈투트가르트 <laughs> 볼테마데 이적료 일억 유로 요구. 사실입니다. 갑자기 왜 그렇게 이게 급발진 하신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육천만 유로를 요구했었거든요. 갑자기 볼테마데 진짜 팔릴 것 같으니까 그냥 볼테마데가 어제 기준으로 갑자기 바이언만 가겠다 구단 쪽에 통보를 했었는데 <laughs> 갑자기 슈바벤이 급발진 밟으면서 그냥 일억 유로 요구를 했다고 하는데 이 스탠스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고요. 뭐 빌트 쪽에서 뜬 내용으로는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인데 라젠발이 세시코 이적료를 팔천만 유로에서 일억 유로 사이를 부르고 있다가 이거를 칠천만 유로대로 인하를 시켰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아직은 뭐 후속 기사, 뭐 유력한 기자 쪽에서 나온 내용이 아니라 가지고 지켜는 봐야 될 것 같고, 로마노 오피셜로 베르너가 뉴욕 레드불스로 이적을 할 것 같다고 하고 라젠발의 플랜에 아예 없다고 하고요. 베르너는 유럽을 떠나게 될 것 같고요. 로마노 환사 이적료가 삼천만 파운드 플러스 오백만 파운드거든요. 개미친 사기 딜. 여기서 buyback에 관한 구체화가 또 이루어졌는데 육천만 파운드에서 칠천만 파운드라고 합니다. 액수가 정확하지 않는 걸로 보았을 때는 성적에 따라서 buyback이 갈리는 게 아닌가, 레버쿠젠의 성적에 관해서 약간 이런 추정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진짜 레버쿠젠 진짜 노예 계약했죠. 기타 등등의 소식으로 요케레스가 프리시즌 합류를 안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최종적으로 봤을 때 오늘의 메인 소식은 아무래도 기튼스일 텐데, 기튼스 건에 관해서는 확실히 원금과 sell-on의 비율이 몇 퍼센트이냐에 따라서 저 이적의 평가가 갈릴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지금 오천오백만 파운드라고 했는데 오천만 파운드가 원금이고 오백만 파운드가 애드온이다 하면은 좀 빡칠 것 같은데, 근데 사천오백만 파운드가 원금이고 천만 파운드가 애드온이다 이러면 뭐 그냥 무난한 딜이라 생각해서, 그래서 저거는 이제 앞으로 상세적으로 어떻게 보고가 되냐에 따라 다를 것 같고, 메디컬은 일정 바로 잡혔고 지금 당장 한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미국에서 아마 주, 준비를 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엔. 근데 미국에서 메디컬 해가지고 좋은 기억이 없는데, 내가 알기로 포파나도 미국에서 했다가 개지랄 났거든요. <laughs> 어쨌든 이번만큼은 예, 미국의 선진 의료 기술을 잘 빌려서 예, 철저한 검사를 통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